동코스 5번 홀에 와 있는데요. 여기는 우측으로 휘어진 도그렉 홀입니다. 그래서 거리가 많이 나는 사람들이 우측으로 에이밍하는 경우가 있는데요. 그러면 약간이라도 공이 휘면은 위험한 상황에 빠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무조건 좌측으로 공략하셔야 해요. 혹시 거리가 많이 나는 분들도 난 거리가 많이 나니까 중앙을 볼 거야 보다는 짧게 가는 클럽을 선택하시고 좌측으로 공략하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한 방법입니다. 또 왼쪽에 언덕이 있어서 충분히 받아주거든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좌측으로 나무를 딱 봐주시고 너무 잘 맞았어요. 짜라란! 너무 잘 맞았어요. 또 좌측 언덕을 맞고 바운스가 오른쪽으로 만들어졌거든요. 이렇게 한번 공략해보세요.